안녕하세요. 아모레 카운셀러 육판네 인사드립니다. 점심시간 점심 맛있게 드시고 계시나요? 드시는 분도 계시고, 그 다음에 지금 한참 점심시간에 이제 제가 이렇게 어, 후리앤 후리 우리 여성 청결제를 소개하고자 이렇게 인사드렸습니다. 이번에 대용량이 출시됐어요. 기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백 밀리리터에 삼만 천 원에 나가고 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삼백구십에 사만 구천 원에 나갔어요. 완전 대용량이에요. 엄청나게 큰 거거든요. 그리고 온 가족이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대용량 출시가 됐을 때는 모든 집안에 많이 구매를 해요. 근데 사실은 여성 청결제 같은 경우에는 손쉽게 어디에서 구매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안전 테스트를 받은 거라든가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잘 모르잖아요. 근데 이 아모레에서 나온 거는 피에이치 밸런스 사 점 오 약산성, 그거는 뭐냐면 여러분들 요즘 산부인과 가면 바이오스틱이니 락토바이오스틱이니 이런 게 들어가 있는, 어, 면역력, 질염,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그 약을 많이 권하거든요. 근데 저희는 이 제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얼마나 좋습니까? 그죠? 근데, 어, 생리하는, 어, 어린 딸이라든가 십 대라든가 그 다음에 엄마라든가 그 다음에 딸들이 있다라면 꼭 필수품인데, 여러분들이 선택하기에는 사실은, 어, 어떻게 구매할지도 사실은 성분이라든가 이거 잘 몰라요. 그래서 산부인과 가면 예전에 그 독한 거 그랬거든요. 근데 약산성으로 바꿔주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. 그게 이제 V, V존이란다. 또 Y존 같은 경우는 상당히 중요한 부위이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여러분들 건조증이 생겨, 폐경이 돼가지고 건조증이 생기면은 굉장히 힘들어요. 냄새 나죠. 가려움증 있죠. 이런 게 여러분들 손쉽게 잡을 수가 없어요. 예전에 우리 고객 한 분도 그 염에 걸려서 굉장히 고생하는 걸 봤어요. 가서 병원 가서도 못 고치고, 그래서 그런 고민하는 분을 제가 한 번을 그때 상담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그 정도로 힘든 사실은 그 질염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저도 한번 고생을 한 적이 있고요. 면역력이 떨어지면 약한 부위로 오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산부인과 안전 테스트를 완료했고요. 그 다음에 불쾌한 냄새라든가 brightening 효과, 무자극, 약산성으로 피에이치 밸런스를 맞춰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덤으로 삼십 밀리리터가 휴대하기 굉장히 좋거든요. 여행 갈 때라든가 어디 휴가철 가실 때 요걸 꼭 다 가지고 다니세요. 그러면 이게 삼십 밀리리터면 약 오천 원 정도라면 여러분들이 이번에 혜택 볼 수 있는 금액이 약 만 육천 원 정도가 이상이 되거든요. 만 육천 원 이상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인 선택일 것 같아서 제가 이번 영상을 올렸고요. 그 다음에 항상 또 청결해야 될 부분이 뭐예요? 손이죠. 그래서 저희 나비분우 두 개를 더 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이번에 저희한테 필요하신 분은 꼭 전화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. 아모레 카운셀러 신한카드를 발급을 하시게 되면 십오 퍼센트가 포인트로 적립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십오 퍼센트면 굉장히 큰 거예요. 그래서 이 카드도 만드셔서 이런 거 저렴하게 한번 구매해서 비치해 가지고 가정에 행복한 건강한 생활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